네, 안녕하십니까. 황승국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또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볼링장에 왔는데 문득 생각해보니까 이런 거 해보면 어떨까? 라는 생각이 하나 딱 들었어요. 어떤 거냐? 자, 제 앞에 보면은 볼이 총 10개가 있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10개. 각 프레임당 다 다른 볼로 쳤을 때 과연 점수는 어떻게 나올까? 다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각 볼의 차이점을 잘 안다면, 각 볼과 볼의 차이점을 안다면 아마 라인 잡고 13 타겟팅, 스트라이크까지는 아니더라도 타겟팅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한번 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제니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포이즌 펄이 있는데, 포이즌 펄과 제니스의 스탠스 차이점, 그 스탠스 차이를 알고 있다면은 이 자리에서 스트라이크를 쳤을 때 제니스를 들었을 때 한 세 보드 내려가면은 딱 길이 맞더라, 뭐 이런 데이터가 있잖아요. 그 방법을 응용을 해서 투구를 해볼까 합니다. 몇 점이 나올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뭐 볼 하나 가지고도 점수 많이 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. 근데 어디까지나 재미로 과연 각 프레임마다 10개가 하나씩 투구했을 때 어떤 점수가 나오고 어떤 환경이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니까 레인이로 가보겠습니다. 이 10개 가지고 가볼게요. 출발! 네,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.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재밌게 가려면 어떤 방법을 해볼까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처음에 이 생각을 해봤어요. 순한 볼부터 강한 볼로 가볼까? 이렇게 했는데, 그러면 너무 차이점이 없으니까 그냥 앵글이 되게 비슷하겠다 이 생각도 들어서 볼 선택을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첫 프레임은 약한 거 치면 두 번째 프레임은 조금 강한 볼, 그 다음에 다시 약한 볼, 강한 볼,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쳐보겠습니다. 약하다라는 기준점은 대칭 코어와 비대칭 코어의 구분을 둘게요. 자, 그러면 우선 약한 볼 먼저 투구해 볼 건데, 자, 일단 먼저 스쿼치 솔리드가 먼저 출동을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스쿼치 솔리드 다음에 제니스 가겠습니다. 극단적으로 가야 돼, 내가 볼 때. 그러면 순서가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다시 약한 볼이 먼저 와야 되니까 그 다음은 포이즌 펄. 포이즌 펄을 세 번째 투구에 굴리고 인코그니토로 네 번째 프레임을 투구하겠습니다. 맬리잽블러드 이렇게 들어가고, 여섯 번째에는 애매하네. 프리즘워프하이브리드 이렇게 세팅 들어가고, 따끈따끈한 볼입니다. 넉아웃. 넉아웃 들어가고 프리즘 솔라 들어가고, 그리고 이 두 볼은 조금 뭐 비슷할 수는 있는데, 자, 리턴존하고 레커가 남았어요. 이 두 개가 9프레임, 10프레임이 될 수 있도록 쳐볼게요. 자, 그러면 제 기준으로는 위에 쪽은 다 약간 제 기준에 상대적으로입니다. 상대적으로 대칭 코어에 좀 약한 느낌. 당연히 저기 리턴존은 비대칭 코어고 뭐 여기 있는 라인보다는 끝각이 좀 더 세긴 하지만 일단 라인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, 자, 아래쪽은 조금 하이 등급 쪽으로 세팅을 했습니다. 일단 첫 볼로 라인을 잡아놔야지 계산이 될 것 같아서 연습 투구로 스커치 솔리드로 라인을 잡아 놓을게요. 일단 센터에서 셋 내려오고 14. 자, 지금 센터에서 세 보드를 내려왔는데 1번 핀이 상당히 얇게 맞았어요. 그러면 내려간 데에서 스탠스 두 보드를 올려 볼게요. 그러면 일단 13 타겟은 되지 않을까? 그러면 센터에서 하나 내려오고 13. 하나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딱 꽉 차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딱 나왔어. 자, 이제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일단 라인을 잡았으니까 뭐 13에 들어가지 않을까. 자, 1프레임 스커치 솔리드 출발. 아, 안짱이다. 안짱 미스인데 받아줬어요. 자, 일단 1프레임은 성공을 했고, 자, 2프레임은 이제 제니스 출동. 자, 할 일을 다 했으니까 얘는 퇴근시킬게요. 자, 제니스는 스코치 솔리드보다 최소 아무리 못해도 세 보드는 차이가 나겠지. 이 추측성입니다. 그러면 제 생각에는 스탠스만 내려가면은 사이드에 지금 기름이 약간 얇아요. 그럼 볼이 좀 튕길 것 같아요. 최소 세 보드니까 제가 볼 땐 네 보드 내리고 스팟은 안쪽으로 두 보드를 옮기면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러면 센터에서 넷 내려오고 에임 스팟은 15쪽. 아, 하나 더 내려도 될 것 같긴 한데.
이거야. 볼에 대한 데이터가 머릿속에 있거든. 재밌네. 아, 그러면 제니스와 스코치 솔리드의 쪽수 차이는 4보드 정도 된다. 자, 그 다음 다시 조금 밋밋한 볼. 포이즌 펄인데, 이건 또 스코치 솔리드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지. 제 생각에는 스코치 솔리드보다 이 펄이 한 보드 정도 약해요. 그러면 아까 스코치 솔리드가 한 보드를 센터에 섰으니까 이제 한 보드를 올릴게요. 그러면 센터에서 하나 더 올라가고 13보드 되나? 아주 데이터가 아주 그냥 딱딱 맞아 떨어지네. 자, 포이즌 펄. 얘도 이제 뭐 퇴근해야겠지. 퇴근. 자, 다음은 조금 센 거죠. 인코그니토 해결사. 아, 이게 조금 어렵다. 제니스 같은 경우는 그냥 백에서 무조건 돌아온다라는 확실히 있는 볼이었고, 얘는 length가 좀 잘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제니스보다는 약할 것 같아. 한 보드 정도. 그럼 아까 제니스를 4보드 내렸으니까 얘는 그냥 3보드만 내려. 어떡하지? 둘 하나 내릴게요. 스코치 솔리드하고, 아, 근데 끝까지 센데 둘 하나. 오케이. 다시 말을 좀 바꿀게요. <laughs> 막상 쓸라니까 아닌 것 같아. 제니스는 4보드 내렸죠. 얘는 3보드 내릴게요. 한 보드 정도는 약할 것 같아요. 자, 센터에서 셋 내려오고. 와, 이거 진짜 잘 쳤는데. 이거 진짜, 이거는 솔직히 계산이 맞아 떨어진 건 맞아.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. 아, 포백을 갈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너무 잘 들어갔다. 이게 차이점이 그거야. 제니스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가 빨리 발생을 하니까 마지막에 딱 들어갔지만, 인코그니토는 length가 그만큼 긴 대신에 날카롭게 깊숙이 파고 들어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일단 스페어. 아, 아깝다. 인코그니토 퇴근. 자, 그 다음은 멜리잽. 이것도 아주 날카로운 볼이죠. 자, 이것도 그러면은 스코치 솔리드하고 비교를 해봐야 하는데, 얘가 더 세지. 멜리인데. 제가 볼 때는 스코치 솔리드보다는 세고 방금 투구했던 인코그니토보다는 약하니까 두 보드 내려갈게요. 센터에서 두 보드. 그러니까 스코치 솔리드에서 두 보드 내려보겠습니다.
와, 정확한 데이터 아닙니까? 이 정도면은. 자, 멜리 퇴근합니다. 제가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 있죠. 이거 어려워. 볼이 어려워. 이건 나는 이게 언제 꺾일지 예상도 안 되고 너무 빨리 꺾이기도 합니다. 근데 제가 볼 때 인코그니토랑 조금 라인이 겹칠 수 있어요. 그러면 제니스보다는 조금 약하고, 제니스가 원체 강한 볼이고, 세 보드, 얘는 딱 세 보드 차이 날 것 같아요. 아니야, 네 보드. 또 올라가니까 아닌 것 같아. 네 보드. 제니스랑 비슷하지 않을까? 약간 제니스 라인 쳐볼게요. 스탠스 낸 내려와서. 와, 이거는 아마 쪽수 계산이 잘못된 것 같아요. 제니스보다 좀 더 강하게 들어갑니다. 자세도 못 잡기는 했는데 제니스보다 끝에서 꺾여오는 임팩트가 한 두 보드 더 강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스트라이크 쳐줬으니까 퇴근. 자, 이번엔 넉아웃. 야, 이게 머리가 쉴 틈이 없네요. 보니까 각 볼마다 그 쪽수 차이를 알고는 있지만 되게 디테일하게 알 수는 없었잖아요. 근데 이 계기로 확실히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점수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. 자, 넉아웃은 스쿼치 솔리드보다 세 보드 정도 강해요, 이 볼이. 약간 멜리 코가 그래. 자, 세 보드. 오케이. 샤! 아, 나 이거 진짜 4프레임. 아까 저거 이상한 것만 안 나왔으면은 아주 멋있는 그림이 나올 뻔했는데. 자, 넉아웃 퇴근하겠습니다. 여기 우리 전사들이야, 지금. 다 퇴근한 전사들. 얼마나 지금 쉬고 있습니다. 할 일을 다 하고. 자, 그 다음은 프리즘 솔라입니다. 자, 프리즘 솔라의 특성. Length도 잘 나오지만 임팩트가 상당히 날카로웠어요. 지금까지 굴렸던 볼들과 약간 라인이 겹치지는 않아. 왜냐면 다 뭐 샌딩 아니면 비대칭이었기 때문에. 근데 새로운 라인이 등장을 했습니다. 아, 어렵다. 이게 아마 Length가 더 잘 나왔다가 끝에서 날카롭게 들어가기 때문에 제니스보다 더 내려와야 될 수도 있어요. 깊게 파고 들어갈 거라서. 그러면 제니스 자리를 치면 맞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아까 제니스가 센터에서 넷 내려왔거든요. 그러면 센터에서 넷 내려오고 플레이. 좋아. 너 너무 계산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데요 지금? 자, 솔라도 퇴근. 아유, 이 아름다운 전사들. 수고들 많았다. 자, 이제 두 프레임 남았어요. 자, 이번에는 리턴존. 리턴 존이 제가 리뷰했을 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위에서 끝각으로만 쳤던 볼 중에 하나였어요. 조금 length가 긴 볼이죠, 이 정도면. 근데 아마 프리즘 솔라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 볼은 그 자리가 안 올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러면 두 보드 정도는 차이가 날 것 같아서 센터에서 셋 내려오고 쳐볼게요. 센터에서 셋 내려가면 맞을 것 같아. 나 그냥 앞으로 게임 칠 때 볼 10개를 세팅하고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훨씬 더 재미난 것 같아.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프리즘레커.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사용 빈도가 많았던 볼입니다. 이 친구가. 이 친구는 아마 무난해요. 이 자리랑 거의 똑같이 쳐도 될 것 같아. 그러면 센터에서 셋 내려오고 쳐볼게요. 역시 세월엔 장사가 없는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는. 레커가 아마 많이 고생을 했나봐. 움직이는 힘이 많이 약하네요. 아, 279 노렸는데 이거 안 되네. 마지막 프레임은 하드볼로 칠게요. 모든 프레임마다 다 다르게 쳐야 되니까. 자, 하드볼은 저는 훅성이 아예 없어요. 돌려칠 수가 없어. 그러면 에임 스팟은 그대로 둘 거고요. 스탠스는 6보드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센터에서 6 올라가고 13, 14.
어때? <laughs> 아주 정확하죠? 스쿼치솔리드 시작으로 해가지고 쭉쭉 해서 세고 약하고 세고 약하고 해서 번갈아 가면서 제가 한번 투구를 해봤습니다. 쪽수 차이를 알고 계신다면 어떠한 환경에서 볼을 교체했을 때 아, 이 볼보다 이 볼이 도니까 아, 더 내려가면 되겠다. 혹은 내가 치는 자리가 밀리다 보니 아, 이거 한 두 쪽 올라가기에는 좀 위험할 것 같을 때 두 쪽 조금 강한 볼을 이 자리에서 치면 되겠다. 이런 데이터 있잖아요. 그렇게 생각을 하고 플레이하면 더 재밌는 볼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재밌네요. 한 번씩 뭐 볼이 꼭 10개가 아니더라도 뭐 3개가 있던 뭐 4개, 뭐 2개가 있던 한번 그 볼과 이 볼의 쪽수 차이를 한번 알고 계시면 준비된 볼러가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네요. 다음에 또 재미난 거 가지고 올게요. 뿅!